천구백 년, 천구백이십사 년 이후 프랑스 파리에서 백 년 만에 올림픽이 개최됩니다. 백 년 만에 올림픽 개최에 많은 사람이 기대하고 있지만 우려되는 점도 있습니다. 오늘 일 분 이슈는 백 년 만에 개최되는 파리에서의 올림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매경 오에프.
전 세계 최대 스포츠 이벤트는 역시 많은 나라들이 참여하는 올림픽입니다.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 이후 올해 파리에서 올림픽이 열립니다. 프랑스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알베르빌 동계올림픽 이후 삼십이 년 만에 파리에서의 올림픽은 천구백 년, 천구백이십사 년 이후 세 번째 개최인데요. 개최지가 파리로 선정되면서 기존 시설물과 파리의 문화유산을 최대한 이용해 올림픽을 치를 전망입니다. 그리고 종목별 다양한 예상도가 나와 기대가 한층 높아진 올림픽인데요. 개막식 또한 주 경기장에서 하는 것이 아닌 프랑스를 대표하는 강, 센강에서 이뤄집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유관중으로 열리는 올림픽이라 사람들의 많은 기대를 받는 파리 올림픽인데요. 하지만 모든 올림픽이 그랬듯 우려 섞인 목소리도 많습니다. 바로 넓은 센강에서 개막식을 하기에 안전 문제, 보안 문제가 있고 올림픽 특수로 물가 상승과 소음 공해 등 다양한 문제가 생기기에 일부 파리 시민들은 거주지를 떠나 다른 지역에서 생활한다고 합니다. 또한 노숙자 문제도 악화될 전망인데요. 올림픽 선수촌을 비롯해 경기를 위해 만들어지는 구조물 절반 이상이 센생드니 지역에 위치하는데 이곳에 빈 건물을 터전으로 삼던 이민자, 망명한 사람들 수천 명이 길바닥으로 내몰릴 상황입니다. 천오백만 명 이상 방문하게 될 백 년 만에 열리는 올림픽인 파리올림픽인데요. 화려하고 다양한 문화유산과 함께하는 올림픽이라 선수들의 모습이 더 화려하고 멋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지구촌 최대의 이벤트라는 타이틀답게 많은 사람이 즐길 수 있게 철저한 준비를 해줬으면 합니다.